이천이십 년 예, 중이 동아 이병민 예, 레슨 일과 본문 이. 이 번 Be a good listener 명령문이죠. 예. 명령문에서 be a good listener, 예, 말 그대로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자, many people, 예, 당연히 many가 복수입니다. 뒤에, 그렇죠? 예, people 자체가 복수예요. 그렇죠? 예. peoples 하면 안 돼요. peoples라는 단어는 민족들이라는 뜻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사람들, 이 people 자체가 복수라는 거. 자, many 대신에 a lot of 써도 되겠네요. 그렇죠? A lot of 아니면 lots of 써도 되겠습니다. 많은. A lot of를 그냥 한 단어로 형용사로 처리하시면 돼요. Lots of, 많은. 자, 더 강조하고 싶으면 여기다 so를 써도 됩니다. So many people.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예, 당연히 much하고 구별하셔야겠고, much는 불가산하고 쓰입니다. 그렇죠? 예. 그 자리에 much는 쓸 수 없어요. 예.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이다. poor listener다. 예, 당연히 가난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 당연히 뜻 알아야겠죠? 서투른, 그러니까 즉 잘 못 듣는다 소리죠. 이때 poor의 뜻, 예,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가난은 아닙니다. 서투른 이런 뜻이 되겠죠. 그 여러분들 뭐뭇을 잘한다 할 때 be good at잖아요. 그렇죠? 뭐뭇을 잘한다. What are you good at? 음, 그 다음에 어, 못한다는 표현을 be bad 아니면 poor를 씁니다. 이렇게. I'm poor at 음, writing English. 저는 작문이 잘 안 돼요. 작문이 서툴러요. 자, many people are poor listeners. How can you be? 조동사니까요. 주어고요. 동사 자리에 이렇게 원형이 와야겠죠. 예, are 쓰면 되겠죠. 조동사 뒤에는 원형을 써야 됩니다. 비동사가 원형입니다. 그러니까 비동사 현재형이 am, are, is고 요 비동사의 원형이 be예요. How can you be a good listener? 어떻게 될 수 있나요? 좋은 listener가, 그러니까 즉 잘 듣는 사람이 될 수 있나요? 자, look people, 보아라 사람들을. 어디를, 예, 눈 부위를, 예, 이때 in은 예, 신체 부위라고 보시면 되고 in 다음에 신체 부위고 예, the가 따라옵니다. an 아닙니다. 자, the예요. 이때 the는 왜 쓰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냥 예, 신체 부위 앞에 그냥 the가 붙는 케이스예요. 그리고 보다는 또 이 자리에 또 at 쓰면 안 돼요. 또 look at 또 뭐뭇을 보다니까 아 눈을 바라니까 at 아닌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다시피 look이 원래는 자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따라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표현으로 익히셔야 되지, 예? 그냥 일반적인 보다하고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전치사 쓰면 안 돼요. Look at people 여기 써도 안 되고 여기다가 또 전치사 at 써도 안 되고, 예, 조심하세요. Look people in the eye. 그러니까 내 눈 들여다봐 라는 표현을 look at my eye가 아니라 look me in the eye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Look at my ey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 눈 봐.
이거는 아마 그거 아닐까요? 이런 표현 자체가 없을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거죠. 자, 제 눈을 보세요. Look me in the eye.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listen carefully. 예, 당연히 일형식 동사니까요. 당연히 carefully가 되겠죠. 형용사 쓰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뭇을 듣다 할 때 또 listen이 자동사니까 뒤에 명사는 누가 처리해야 되냐? 전치사가 처리하겠죠. 예. 전치사구는 문장 성분에서 다 빠진다 그랬습니다. 부사 빠지고요. 그래야 일형식이 남겠죠. 당연히 주어는 you가 되겠죠. You listen. You listen carefully. 예, 부사. 그 다음에 뭐뭇을 듣다. 아, to. 전치사 to. 그렇죠? 예. Listen to me죠. 그렇죠? Listen to me. Listen me가 아니라 listen to me입니다. 자, don't look at your cell phone. 예, 핸드폰을 보거나 아니면 don't space out. 예, don't가 빠졌겠죠. 예, or 등위 접속사 and, but, or, so, for, and, but, or 정도만 알면 되겠죠. 일단 중학교 레벨이니까 and, but, or가 나오면 or이 나오면 예, 양옆으로 병렬 구조 반드시 따지시고요. 예, 양옆으로 모양이 같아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don't look at your cell phone or don't space out. 예, space가 동사로 쓰였겠죠. 자, 딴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주 아닐 거예요. 아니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I like listening. 듣는 거 좋아한다. 자, like 다음에는 to 동사 써도 되고 동명사 써도 돼요. I like to listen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listen 다음에 또 당연히 to, 그렇죠? Listen to pop music. 나는 pop music 듣는 거 좋아해. 나는 듣는 거 좋아한다. 뭘 들어? 예, pop music. Listen to pop music. 그러니까 차례대로 가시면 돼요. I like listening. 그 다음에 listening to pop music. 이렇게 차례대로. 자꾸 뭐 단어 그냥 보인다고 막 어, 순서 아무 규, 규, 기, 규칙 없이 그냥 막 하시면 안 됩니다. 자, give feedback. 피드백을 주어라. 예, 당연히 앞에 또 you가 라는 you라는 주어가 빠졌겠죠. 자, 되어라. An active listener. 능동적인 listener가 되어라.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잘 들으라 소리죠. 당연히 어입니다. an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an입니다. 예, 모음 발음이라서 그래요. 발음이에요. 발음 보고 판단해야 돼요. Be a active 아니라 be an active listener. 자, nod your head. 예, 당연히 앞에 또 you라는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 명령문이에요. 그렇죠? 예. 고개를 끄덕거려라. From time to time, 가끔씩. From A to B, A에서 B까지인데 뭐 그렇게는 해석이 안 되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가끔씩이라는 표현이고, 자, from time to time을 어떻게 sometimes로 바꾸든지 아니면 at times 한 시에 한 번, 어, 사람들 시간 at one, at two, 그렇죠? 두 시에 한 번, 세 시에 한 번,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가끔씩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At times가. 아니면 once in a while, 이 표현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 후, 예, in이 후라는 뜻이 있어요. 얼마 정도의 시간이 흐른 후 한 번씩, 그러니까 가끔씩.
오 분 후에 돌아올게. 현재를 기준으로 오 분 전이면 ago고요. 예, 오 분 후면 in입니다. 예, 한, 한 달 후, in a month, 일 년 후, in a year. 자, you can say little things like wow or cool. 예, 당연히 말할 수 있다. Little things. 예, 당연히 little 보셔야 되겠고요. 예, 요런 것들을 말할 수 있다. 뭐와 같은, 예, like 전치사겠죠. wow나 아니면 cool 같은 예, 전치사 특징, 해석 특징 알아두시고. 그 다음, you can also say something. 예, 당신은 또한 뭔가를 말할 수 있는데 like 예, 전치사죠. 예, that's interesting을 지금 예, 하나로 보셔야겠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로 보시면 됩니다. 뭐와 같은 어, that's interesting. 어, 그거 재밌는데 that's interested 하면 됩니다. 그렇죠? 사물이 감, 그러니까 즉 사물이 피로할 수는 없죠. It's bored. 사물이 지루해할 수도 없고요. 사물이 들뜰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감정에 관련된 예, 과거 분사들은 음, 사물 주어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that's interesting, that's interesting, interesting이냐, interesting이냐 그렇게 문제 푸셔도 됩니다. 그거 재미나는군요. 예, tell me more 말해주세요. 더. Tell me more. 더 말해주세요. 저에게. Tell me more. 자, giving feedback. 예, 당연히 giving이 주어겠죠. 예, 당연히, 당연히 동명사고요. 피드백을 주는 것은 예, shows 삼인칭 단수 현재 s 반드시 챙기시고요. 접속사 that 쓰시고 당신이 듣고 있다라는 예, 당연히 또 you are listening이냐, you are listening이냐, you are listened냐 이렇게 문제 만들어내겠죠. 그러니까 즉 뭐뭐 하고 있다. 현재 진행형 뭐뭐 하고 있다. 비동사에다가 그러니까 listen에다가 앞에는 r을 붙이고 비동사 붙이고 뒤에는 ing를 붙이면 되겠죠. 비가 오고 있다. 놀고 있다. 하나씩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It is raining. 그러니까 rain이라는 동사 앞에 is를 쓰고 뒤에 ing를 쓰고 뭐뭐 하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라 그래요. 듣고 있다. 자, I went to 네, 과거 went고요. 어디로 갔었다? To the Blue Boys concert에 갔었다. That's interesting. 그거 흥미롭군. Tell me more. 더 말해줘. 자, say는 안 됩니다. say는 사형식 동사 쓰임이 없어요. 자, 이렇게 형식을 이용하시면 좀 더 편하다는 거. 그러니까 tell도 말하다고 say도 말하던데 어떻게 구별할 거냐? Tell은 사형식 동사고요. Give me water처럼 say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Say something, say nothing, say anything. You said it. 그렇게 형식도 익히시고 네. 자, 본문 이 과는 여기서 마칠게요.